애기가 울어?
야.
주먹.
류진.
저 파란색.
류진?
Baby가 들어간.
설?
박지윤 선배님의 성인식.
왜 그렇게 생각하시죠?
난 더 이상 아기가 아니에요.
우와!
아, 소녀구나.
우와! 진짜 그럴싸한데 땡! <laughs> 아니야. 아니었어, 아니었어.
채령.
채령.
ITZY의 Superpower.
왜죠?
Superpower. 아,
Superpower.
근데 주먹 말고는 아무것도. 애기랑 그러면 끝에 거 이거는
뭐 그런 가사 없었나?
없었나? 채령
네.
저 두 번째 이모지가 진짜 뭐야?
아니었고요.
슬기 선배님의 Baby Not Baby.
아, 너무 그 무대 보고 싶은데 아니었습니다.
주먹.
자, 이거 힌트를 좀 드릴까요? 두 번째 거는 AIR예요.
네.
AIR.
유나. 애기가 나와?
유나.
ITZY.
아, 오, 예지예요.
Oh Baby.
아니, 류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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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류진.
아니, 예지예요. 아, 예지예요.
유나, 예지, AIR. 정답입니다.
어바이송의 Oh Baby.
그게 요거였어.
Baby를 여기다
주먹으로 잡는 게 Taking My Air였어요.
아, 아재가.
그리고 뒤에 애기 나오는 게 Oh Baby였어.
Baby.
네. 자, 이거
보여줘요, 유나 씨.
유나 씨 보여주세요.
어떻게 예지 감독님이 좀 같이 보여주시면 어떨까?
아, 좋아요.
예지 감독님 노래니까 함께 같이.
이게 문제보다 더 어려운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언니 댄서로 같이 해줄게요. 지금 기억 안 나서 댄스 추라고.
오, 와. 귀한 장면이 나오네요. 예지의 AIR 음악 주세요.
여기 아닌데?
유나 씨 들어가 버렸어.
에이.
아, 그치, 그치.
야!
아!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어렵다.